두 직선의 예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할 때 예각 중요하지 않고 두 직선 사이의 각도예요. 근데 하나의 직선은 이거고 또 하나의 직선은 4-x equal 2y 플러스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z 마이너스 1일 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겁니다. 두 직선 사이의 각도를 따지려면은 뭘 가지고 따지면 좋을까 이거죠. 뭘 가지고 따지면 좋을까요? 이 직선의 방향 벡터와 이 직선의 방향 벡터를 가지고 두 벡터의 성분을 알면은 내적을 이용해서 두 직선 사이의 각도를 구하기가 좋다, 안 좋다? 좋다. 그러니까 별거 없네. 이놈의 방향 벡터를 알려면 여기를 조금 바꿔줘야 됩니다. 여기가 z-2 마이너스 1이니까 방향 벡터 1번이 1, 4, 마이너스 1이고 방향 벡터 2번이 여기가 마이너스 1로 봐야 되나요? 마이너스 1, 2, 마이너스 2니까 이거 둘 사이의 각도를 구하면 되겠구나. 뭐였었죠? 코사인 세타는 벡터 A의 크기, 벡터 B의 크기, 벡터 A 내적, 벡터 B였죠? 그러니까 그대로 루트 1, 16, 1, 그리고 여기 1, 4, 4에 내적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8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구할 수 있겠죠.